아, 힐로마치라는 곡의 hand motion을 배워볼 거예요. 그 가사의 내용을 보면 아름다운 힐로 지역을 표현한 작품이에요. 어, 한 번 더 생각해봐 힐로의 아름다움을. 초록이 막 솟구치고 레후아 꽃이 예쁘게 피어있고 매력적인 레이가 있고 해서 하와이를 방문한 방문객들이 모두 사랑에 빠지게 돼. 그 무엇도 사랑에 빠지는 거를 막을 수는 없을 거야 하는 노래예요. 어, 굉장히 흥겨운 곡이고 모두가 우리 같이 한번 으쌰으쌰 해보자 어, 하는 노래니까 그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. 처음에는 음, 오른손은 쫙 펴고 거울을 볼게요. 오른손은 눈높이에서 사선으로 펴고요. 왼손은 눈 옆에 약간 C 커브를 만들어 놔요. 그래서 눈 옆에 표현하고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스텝 두 번, 왼쪽으로 두 번, 오른쪽으로 두 번, 왼쪽으로 두 번. 손도 같이 오른쪽, 왼쪽, 왼쪽, 오른쪽. 음. 해서 이렇게 up, down, up, down 이렇게 할 거예요. Up, down, up, down 하고 나니 예쁘다라는 표현을 손을 번쩍 들어서 손끝을 서로 마주 보게, 가운데 손가락이 서로 만나게 하면서 팔꿈치 높이까지만 딱 내려올 거예요. 그리고 힐로 지역을 표현할 때 오른손은 번쩍 들고 왼손 사십오 도로 해서 넘겨줘요. 엄지손가락만 넘겨서 왼쪽 사십오 도까지만. 그리고 나서 코아카 스텝으로 왼팔 돌리고 그대로 유지한 채 오른팔 돌리고 카홀로 하면서 꽃 표현 레후아, 왼쪽도 레후아. 매력적인 레이 표현할 때 다시 코아카 하면서 레이를 목에 걸 거예요. 그리고 방문객을 얘기할 때 왼쪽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까지만, 사십오 도까지만. 그 상태에서 그대로 팔 끌어오고 사랑에 빠지는 거를 누구도 막을 순 없어 하는 표현이에요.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박자로만 시작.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One, two, three, fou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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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three, four. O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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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, three, four. 네.